그러면 지금까지 살펴본 현재 완료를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제시된 문장들을 해석하고요. have 피피 용법을 적어보죠. 자, 그러면 일 번입니다. 자, 일 번은 have 피피가 쓰였고 함께 쓰인 말이 just죠? 그럼 완료 용법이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해석은 이렇게 됩니다. 난 방금 그 쇼를 보는 걸 마쳤어. 이렇게 돼요. 자, 의미는 뭐였습니까? 뭐뭐 하는 걸 마치다 라는 완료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완료용법이 되는 거죠. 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just가 쓰였다는 거죠. 자, 다음요. 이 번입니다. My friend has never gone to a singing room. 여기 have 피피란 형태가 쓰였고 또 never랑 같이 쓰였죠. 자, 해석하면 이렇게 되죠. 내 친구는 노래방에 가본 적이 전혀 없어. 자, 뭐뭐 한 적이 어, 있다 없다. 이거는 경험의 의미인 거죠. 그래서 이건 경험 용법입니다. 또 같이 쓰인 never로 이 용법을 알 수 있고요. 자, 삼 번이에요. You have been living in Seoul for five years. Have 피피 이렇게 쓰였고요. 여기 ing가 또 왔으니까 이거는 현재 완료 진행형입니다. 그리고 for가 함께 쓰였죠. 해석하면 이렇게 돼요. 너는 오 년 동안 서울에서 살아왔어. 그리고 과거, 그러니까 오 년 전이라는 과거의 시점에서 지금까지 쭉 살아오고 있는 거죠. 그 의미를 보니까 계속돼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계속 용법이죠. 같이 쓰인 말 for를 통해서 이 용법을 알 수 있고요. 자, 이제 사 번입니다. I started learning music. 나는 음악을 배우는 걸 시작했어. I have done it. 나 그거 했지. 자, 여기 have 피피가 쓰이고 함께 쓰인 말이 없죠. 여기만 해석할게요. 나는 그것을, 그것을 해왔어. 이거죠. 함께 쓰인 말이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의미를 보니까 그것을 과거에 했는데 그것의 영향이 쭉 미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는 결과용법입니다. 자, 그러면 또 주의할 사항 하나 더 언급을 하겠습니다. 현재 완료 시제는요, 과거를 나타내는 말과 when이랑 같이 못 쓰입니다. 제가 별표 엄청 많이 했죠. 그러니까 중요하다는 겁니다.
왜 이렇게 되냐면 현재 완료 시제는 과거의 어떤 시점에서 지금까지 쭉 이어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특정 시간을 나타내지 못합니다. 그런데 과거를 나타내는 말과 when은 과거의 어떤 특정 시점을 지정해서 말을 하는 거죠. 그래서 현재 완료 시제가 이런 말들과 함께 못 쓰이는 겁니다. 그러면 문제를 풀어볼게요. 이 문장 중에서 틀린 게 뭡니까? 찾아서 고쳐보죠. 일단 여기 five hours ago라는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쓰였습니다. 그러면 현재 완료 시제에 같이 쓰일 수 없죠. 이게 틀린 겁니다. 이게 어떻게 고쳐줘야 돼요? have felt를 felt로 고쳐야죠. 왜요? five hours ago라는 과거를 나타내는 어구가 있기 때문이죠. 자, 그러면 이제 화면을 멈추고 정리하세요.